말도 못해, 배도 못타, 술도 못해. 어? 네 딸이라면 주겠냐?
관식과 은명의 까칠한 기세에 충섭은 넋이 나가고 그런 모습을 지켜보며 안쪽 방에서 애순은 꿀을 담아낸다.
돈짜이 어떤데?
그냥 뭐.
너 뭐 떠들 거 있지? 떠들고 싶으면 그냥 떠들어.
아니, 쟤네 집이.
비밀인 척하면서 애순이 자랑을 시작한다.
집이 좀 있잖아. 내가 그렇게 이뻐 죽겠다는 거야. 근데 이거 진짜 한라산 야생꿀 맞지?
너 그거 쟤네 엄마 주려고 그러지?
충섭이 엄마가 뇌물을 그렇게는 못하지.
그 모아를 쌌나? 뭔데 이렇게 꽁꽁 그냥.
상자 안에는 세상 이쁘게 생긴 곶감들이 애순을 반기고 있었고 꾹꾹 눌러 쓴 손편지엔 정성이 가득 묻어 있었다.
가을에 친정집에 가 제일 좋은 감을 따다가 드릴 생각하며 한 계절 내내 공을 들였습니다. 예쁜 금명이를 보듯 매일 보고 또 보며 만들었습니다. 저는 금명이가 그렇게도 예쁩니다.
어쩌면 엄마는 그 한마디를 오래오래 기다렸던 것 같았다.